어이 공파 소래야 죽여요.
아, 저분 하루 종일.
너잖아.
어?
나 왼쪽에 가가지고 남은 사람들 봤거든?
또
네가 없었어. 너랑 수다님이 없었다고. 그렇다는 것은 뭐다? 네가 수다님을 죽이고 너는 모르는 척을 한 거겠지.
이거는 진짜 너무 억울한 게 그냥 길을 잃었어. 내가 12시에 있었거든, 제일 높은 곳에.
길을 잃었다 말 나왔어. 점점 목소리가 촉촉해지고 있어.
맵을 몰라.
잠깐만요. 왔다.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덕훈이 형, 왜 이제 왔어요?
예예. 아, 지금 그 어몽어스 숙취 좀 하고 있어요.
지금 수담이라고 같이 해야 되는 멤버 중 한 명이 지금 롤을 하고 있어가지고 수담이 기다리는 동안 저희 연습판으로 한판 하려고요.
아, 좋네요.
게임 설명은 어차피 이따가 수담이 오면 또 하겠지만 대충 지금 조금만 하자면은,
아, 이제 크루원이 시민이니까 이제 시민처럼, 아, 저 왼쪽에 미션이 있네. 여기 있는 미션을 하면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 전등 어디서 고치지? 전등을 고치란, 어! 아무것도 모르고 죽어버렸어. 미션을 꼭 해야 돼? 아, 이걸로 산소를 이거 하는 거구만. 이거 미리 좀 알아두자. 산소를, 뭐야 이거 왜 저? 뭐야?
뭐해 죽은 거예요 이거?
자, 내가 설명을 할게요. 이제 배신자가 됐을 때 방금처럼 그 긴급 임무 같은 걸 시킬 수가 있어.
응.
방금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산소 고갈을 유도해가지고 그 제 시간 안에 시민들이 이제 그거를 안 고치면은 산소가 없어서 다 죽거든? 그런 기술들이 있어요. 이제 배신자로 뽑히면은. 근데 이건 또 걸리다 보면은 이해할 거야. 한 판 더 하실? 일단은 다들 조금씩 이해가 되고 있긴 하지.
오케이.
아, 난 이해했어.
아, 근데 뭐,
난 이해했어. 이거 혼자 있으면 안 돼. 적어도 3명 정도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전등 고치러 가야 돼. 전등. 이거 전등 고치는 사람은 확실하게 시민인 걸로 알. 나는 왜 자꾸 모카님한테 죽냐? 이제 좀 해보려고 하는데. 다들 조용해.
하는데.
재밌어 보이더라.
왈도님 죄송해요.
프라임이
아니, 괜찮아.
아니, 진짜 말했잖아.
아니야, 괜찮아.
진짜 말했잖아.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아, 그게 원래 재미지.
아니 자, 들어봐. 아, 이제 수담이도 왔고 멤버 꽉 찼으니까 유미씨 진행 부탁드립니다.
뭘 진행을 해요 이제 와서. 예, 오늘 할 게임 어몽어스고요. 마피아하기 비슷한 게임인데 두 번밖에 안 해봤습니다. 예, 뭐하는 게임인지 모르겠고요.
<laughs>
잡아다가 진행시키는 이 새끼들을 잡아 조치면 되는 게임 되겠습니다.
와.
예.
와.
나 그냥 혼자 안 있을래, 그냥. 아, 그냥 결정했어. 아니, 나 혼자 있으면 죽더라고. <laughs> 뭐야? 저 봤습니다.
왜?
뭐.
류미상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누른 거 봤습니다.
뭔데요, 뭔데요?
나 왜?
제이님이 마피아입니다.
누가 마피아라고?
닉네임이 빨간색입니다.
닉네임이 빨간색이라고?
그게 보인다는 건 배신자 소개란 소리 아니야?
자, 닉네임이 빨간색이면은 잠깐만. 아, 이거 다시 해. 아, 뭐야 이거. <laughs> 아야, 먹는 거 한번 보여줘요.
야!
어떻게 먹나.
제리 누나, 모카 누나가 지금까지 두 판 연속으로 마피아하면서 사람들을 죽여왔습니다.
도망갈래 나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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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그러지 마세요. 죄송해요. 아니, 와이프님이 내 앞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계속.
아니, 왜요? 왜요?
어?
아니 선생님 들어보세요. 전 이 우주선에 맡겨진 임무를 다하기 위해 연구원의 그 입장으로서, 아!
죽은 자는 말이 없다. <laughs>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impostor!
이번에야말로 마피아 간다.
<laughs> 그래 그랬지. 아, 이거 진짜 함부로 갈 수가 없어. 어! 여러분들 초고격급 탐정 저 왈도쿤이 말하겠습니다.
자, 또.
통로에서 발견을 했는데 아무래도 갇혀있는 사이에 죽였던 것 같아요.
형 신났어.
혹시 같이 붙어 다니신 분?
저 류미님하고 둘이 있었어요.
저는 도쿤이 형, 류미 나랑 같이 있었고 내가 저거 하나 했어, 임무를.
잠깐, 왜 모카님이 말씀이 없으시죠?
저는 저 범인 알아요. 류미님이 마피아예요.
갑자기 이렇게?
류미님이 마피아.
이거 왜 자꾸 말이 없으시지?
그러니까 지금 방금
이거는 자신이 범행을 들키려고 하는 그런 심리적인 압박감 때문에 지금 말이 잘 안 나오는 건가요?
여러분 제가
모카님!
뭐라고 하셨는지 못 들었어요. 다시 말해주세요.
<laughs> 그래요, 스킵해요, 스킵해요.
일단 스킵하죠. 다 같이 다 심증만 있지.
잠깐
일단은 의심을 하겠어.
뭐라고 쓰다마?
배선만 수리하면 되는데 이거 잘 봐야겠네. 뭐야, 수다님 왜 오른쪽으로 가지? 모카님, 남보님, 제니님. 어? 공파는 어디 갔어? 야, 공파, 수담 이 둘 의심 간다. 아니 왜 갑자기 없지? 일단은 가보자. 아까 그 오른쪽으로 가셨거든요. 만약에 이게 공파나 수담님이 죽었으면, 뭐야, 공파다.
저 죄송한데 류미님 하루 종일 소독만 하고 계시는데.
예.
저도 죄송한 게 제가 한마디 하고 싶어서 그랬는데 미션을 지금 다 임무하고 지금 돌아왔거든요? 근데 류미 씨가 그 자리에 그대로 똑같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이 공파, 소리가 지겨워요.
아, 저는 하루 종일
너잖아.
어? 왜 나야?
내가 분명히 수다님 오른쪽으로 지나간 거 확인하고 나 왼쪽에 가가지고 남은 사람들 봤거든?
또
네가 없었어. 너랑 수다님이 없었다고. 그렇다는 것은 뭐다? 네가 수다님을 죽이고 너는 모르는 척을 한 거겠지.
이거는 진짜 너무 억울한 게 그냥 길을 잃었어. 내가 12시에 있었거든, 제일 높은 곳에.
길을 잃었다 말 나왔어. 점점 목소리가 촉촉해지고 있어.
맵을 몰라. 내 상황을 말할게. 일단은 처음 하는 맵이라서 맵을 확인하면서 가다가 위로 갔는데 나 식물 있는 방에 가버린 거야. 갇혀가지고 왼쪽 못 가더라고.
아니 화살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거기 있는 임무를 했어. 근데 화살표가 정확하지 않다니까, 처음 하는 맵이라서.
아 그래?
여러분 제가 제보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그 방에 계속 있었거든요. 공파님이 오질 않았습니다. 이 방.
마지막에
<laughs>
본 적이 없습니다.
너랑 만났잖아.
야 공파야, 너
아니 이미 죽인다.
님들, 제가 말하겠습니다.
갑자기 목이 떨린다.
그 한마디만 들어주세요. 이거는 무조건 왈도쿤 리움입니다. 일단 이름에 마피아가 들어가 있고요. 하루 종일 임무 안 하고 저 방에만 처박혀가지고 소독만 하는 거 너무 꼴 살았습니다.
저 새끼가 저를 모욕합니다.
<laughs>
죽여버리시죠 여러분.
우선 공부터 갈게.
아니 그러면 일단 08을 보내자.
나도 공파.
시간
내 추리가 맞을지 아닐지 보자고.
제발 시민! 0828 제발 시민!
야 봐봐! 봐봐 봐봐! 내 몸에서 나가 날기! 뭐야, 저. 원자로 용해까지. 원자로로 가야 돼요. 왜 아무도 안 와? 모카님, 모카님. 모카님 시민인가? 아 근데 범인도 이걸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의심은 조금 덜어졌어. 나에 대한 그 모카님의 의심. 다 했다. 난 다 했어. 뭐야?
아니, 이럴 수가.
나 거기서 봤어.
거기서 방금 지나가셨어요.
거기 그거 뭐지? 칙 하고 나오면은 가는 데서 봤어요.
아닌데? 방금 중앙에서 지나가셨는데?
근데 시체 발견한 사람 말이 맞아 이건.
솔직히 이번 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laughs> 미션만 하겠거든요.
계셔가지고 나봉님은 아니.
일단 왈도님 아니면 제니인데 왈도님이 자기가 살고 싶어가지고 이제 같은 팀인 impostor 공파를 팔아서 장수하려는 그런 계획, 그러한 소시오패스.
아, 나봉님. 아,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만약 저였으면 그렇게 했거든요.
아니 근데
아, 저는 남봉님만큼의 그런 능지가 안 돼가지고 저는 진짜 단순합니다.
난 아직까지도 왈도님이 살아있는 이유에 대해서 모르겠어.
아, 진짜 이게 진짜 편협한 시선이라니까? 이게 주어글씨예요. 진짜 억울합니다, 저는.
저는 제니님 투표하겠습니다.
너무 멀어서.
저요? 된다고?
모카님 말씀대로 저도 뭐 제니님 하겠습니다, 그럼. 뭐야? 진짜였어? 아, 이걸 살아남네 진짜.
아니 근데 제니님이 시체 위치를 너무.
아, 왜? 아, 진짜 이제는 좀 줘도 되잖아. 아, 얘들 안심이 되나 모르겠네. <laughs> 아, 진짜 뭐야. 아, 이 사람은 도대체 뭐야 정체가. 아, 적어도 저 둘은 아닐 것 같아요. 들어가. 임무 다 했다. 이제 나는 이제 임무 걱정 없이 사람들 의심하면서 각급 재판 이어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되게 운 좋게. <gasps> 여러분들, 류미상이 죽었습니다.
류미가 죽었어요.
다들 어디에 있으셨죠?
저 모카님하고 왈도쿤님이 봤듯이 저는 거기 계속 있었어요.
저 소독실 위쪽으로 올라가는 쪽에 있었어요.
4시에 있었거든요, 시체가. 그러면은 보통 12시와 4시는 가깝잖아요. 그럼 럭키님, 모카님 이 둘 중에 한 명 범인일 것 같아요, 저는.
저 수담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아, 그런가?
그렇게 따지면 수담님도
그건 몰라요.
능지가 갑자기 떨어지는데?
럭키님 이거 왈도님 같아. 나랑 수담님이랑 동시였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도 왈도님 같아.
아니, 진짜
내가 먼저 있었어.
왈도님이에요.
억울해.
아까 왜 억울하신데?
뭐가 억울한데요?
보통 시체를 impostor가 발견하지 않잖아요.
거짓말하지
impostor가 할 수도
아니죠.
마세요.
있죠.
아, 그런가?
<laughs>
아, impostor가 발견할 수도 있는 거예요?
Impostor입니다. 제가 죽이고 제가 시체 신고해서 네, 할 수 있어요.
왈.
난 몰랐지.
모르는 척하네.
아, 솔직히 왈도님 잘 생각해보세요. 아직까지 살아있는 게 비정상이세요.
아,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다, 진짜. 나 목소리 이거 안 촉촉해지려 했는데 갑자기 촉촉해지네.
아직까지 살아있는 게
럭키님 같아.
아니
나 아니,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근데
저 잠시만요.
럭키님만 유일하게 불을 안 켰어.
그럼 왈도님 들어보세요.
찍으면 끝나지 않나?
네.
저는 맨 위에 그 11시, 12시 방향에 있는 거기서 보석 같은 보라색 그걸 파츠를 맞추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누가 신고를 때렸는데 그게 왈도님이셨어요.
어? 그럼 난가? 아, 제발 마지막, 제발 마지막은 진짜
아 제발 한 번만 걸렸으면 좋겠다.
존나
줘도 되잖아.
아 impostor 한 번만 하자.
명탐정 코난 간다.
마지막은 줘도 되잖아, 진짜. 아, 나 근데 처음이라서 나 잘 몰라. 하필 처음이야. 아니, 내가 이걸 좀 알아야 뭐 하든가 말든가 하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어떡할 수가 없어, 어떡할 수가 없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했어. 벤트를 타고 위쪽으로 빠져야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엔진에 2명 죽어 있어. 이거 근데 사실상 게임이 끝났어요. 시체가 옆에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impostor 2명이 2명을 동시에 죽인 경우밖에 없거든요.
님이랑 같이.
네, 제니 왈도쿤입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됩니까?
아니, 왜? 아니, 다 두 명씩 있었다며.
왜냐면 저는 CCTV 보고 있어서.
둘이 같이 있었어요?
저는 전기실에 있었습니다, 선생님들.
제니님 어디 있었냐고요, 제니님.
모르겠습니다.
저요?
제니 저랑 같이 있었죠?
저 전기실에 있었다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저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전기실 쪽에 벤트 의무실 쪽으로 움직였어요.
말하세요. 뭐죠?
전기실에 있는 두 분 마피아예요. 뜬 거거든요.
잠깐만요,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게 보여요?
뭐야?
그것만 보여요. 움직이는 것만.
물어보면 어떡해.
아, 나 몰랐지.
아니, 마피아 게임 이렇게 못해 왜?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그냥 게임을 안 한 거라니까 저거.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아, 재밌었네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재밌었네요, 여러분들. 아, 나 impostor 좀 연습해둘걸. 아, impostor 한 번도 안 걸리니까 내가 이거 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아니, 1부가 진짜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보는 걸로 끝났어. 잘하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네.